알투스 English Grammar PG2 조건을 나타내는 접속사 if. 잘풀리는 영문법 3권 Chapter 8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Rule number 4. 조건, 조건, 조건. 당신은 어떤 조건? 만약, 만약이라는 말이 조건인 거예요. 만약, 만약 다음번 영어 시험에 2학기 영어 시험에 100점, 아, 100점 너무 높아요. 100점. 90점을 맞는다면 엄마가 나에게 그 게임을 100시간, 오, 100시간, 100시간 너무 많아요. 10시간, 10시간, 5시간, 아, 5시간, 2시간. 어쨌든 조건입니다. Page 77. If. 접속사는 사실은 접속사의 뜻만 정확하게 알면 게임 끝. If, 만약, 무엇뭐라면. 근데 뒤에 쪽하고 연결되는 게 중요해요. 만약 뒤에 있는 거라면 A pretty face is nothing if you have an ugly mind. A pretty face is nothing 이라면인지 you have an ugly mind 라면인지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느 쪽이라고요? 앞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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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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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If a pretty face is nothing. 이쁜, pretty, pretty, 귀여운 얼굴은 nothing, 아무것도 아니야. 이쁜 얼굴은 아무것도 아니야. If you have an ugly mind, 못생긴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너가 마음이 못생겼으면 얼굴 이쁜 거 아무것도 아니야. 얼굴 잘생긴 거 아무것도 아니야. If you visit tall tower, 너가 만약 tall, 높은 타워를 방문한다면 you will see the whole city. City 전체를 볼 수 있을 거야. 그 다음에 여기서 unless면 if not 부정으로 해석해 주시면 돼요. 만약 뭐뭐가 아니라면 unless there are plants 부정이 없지만 plants가 있다가 아니라 없다면, 식물이 없다면 life on earth can't live. 지구에 있는 life 생명은 살 수가 없다. 식물 없이는 살 수가 없다. 그 다음에 책에 있으신 분들은 밑에서 여기 조건을 나타내는 접속사가 이끄는 부사절이 미래를 나타내더라도 현재를 쓴다. 이게 조금 중요한데요. If you visit the tower, you will see. 여기가 분명히 미래 시제인데 너가 미래에 tall tower, 높은 타워를, 그 tall tower를 방문한다면 미래를 쓰면 될 것 같은데 미래를 쓰면 틀려요. 여기 if 안에는 미래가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여기가 if 절이에요. If 쪽, if에 걸리는 쪽. 여기가 주절이에요. 주절. 그럼 이쪽에는 will이 쓰여야 돼요. 여기는 미래가 쓰이면 안 돼요. 이게 조금 까다롭습니다. 그럼 이게 더 쉽겠죠. 만약에 내일 비가 내린다면, 만약 내린다면이니까, 만약 내일 내린다면이니까 미래를 써야 될 것 같은데 미래를 안 쓴다고요. 어떻게 된다고요?
부사절이 현재로 해서 현재 시제로 미래를 나타낸다고요. 그러니까 if it rains 그 다음에 내일이니까 tomorrow, 내일 비가 내린다면 I will, 여기는 미래 시제가 써야 돼요. I will play soccer. 나는 축구를 할 거야. 비를 맞으며 축구를 할 거야. If it rains tomorrow. 내일 비가 내린다면 미래지만 현재 시제를 쓴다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여기에 미래 시제를 쓰면 틀려요. If절 안에. 그 다음에 if가 만약으로 쓰일 때가 조건이고요. 그 다음에 지난번에 간접 의문문 할 때 뭐뭐인지 아닌지는 이때는 만약이 아니니까 여기는 will 쓸 수 있습니다. 참고로. 밑에 접속사는 그러니까 그 접속사의 뜻을 가장 잘 알고 있는 게 중요합니다. Although 비록 뭐뭐에도 불구하고, although I can remember her name, 그녀의 이름은 기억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I can remember her face, 그녀의 얼굴은 기억해요. You can't get a refund. Refund, 환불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당신이 receipt를 가지고 있지 않다면, 가지고 있지 않다면이니까 여기엔 부정이 들어가야 되니까 unless you have receipt가 될 수 있겠죠. 그럼 이거를 if로 바꾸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If you don't have a receipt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럼 나머지는 여기 if밖에 없으니까 if you put some sugar in the tea, tea 안에 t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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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안에 약간의 설탕을 넣는다면 it will taste good. 맛이 더 좋을 거야. 아, 문법이 뭐 이렇게 쉬운 거였어? 이렇게 쉬운 거였어? 이렇게 생각하시도 괜찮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괜찮으시고요. 능률 김의 2학년 교과서 이제 7과 여기에 if you keep looking ahead, 너가 계속 앞을 바라본다면, 그리고 dreaming big, 계속 큰 꿈을 꾼다면, 만약 뭐뭐 한다면, 여기는 미래가 안 나오지만 여기는 그 다음에는 미래가 나와야 되겠죠. 만약 조건을 걸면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에는 미래가 잘 어울려요. Your future will be bright. 너의 미래는 밝을 거야. 지금 이제 이 뒤로 갈 텐데 재미있는 그림이 없다면 if there is no funny pictures, there is no funny picture. 아니면 there are no funny pictures, I will cry. 나는 울 거야, 울 거야, 울 거야. 아, 역시 능률 154페이지. 짜잔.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호돌이, 호돌이. 여기 그 호돌인지 치마를 입은 거 봐서 변장을 한 것 같은데 호랑이가 조금 무리했네요. 무리해서 변장을 하셨어요. 여기에 그쵸. 이 남매 그 유명한 남매죠. 이거 다 동화 기억하실 거예요. 동아줄, 동아줄 나오면 끝. If you show us your hand, 만약 너가 show us, 우리에게 너의 손을 보여준다면 we will open the door. 우리가 문을 열어줄게. 문을 어떻게 해야만 열어준다고요? 만약 뭐뭐 한다면 열어준다는 얘기예요. If you put some oil on your hands, 너가 손에 오일을 바른다면 you can come up, 올라올 수 있어. Please throw a rope down to us. 제발 throw a rope down to us. 던져주세요. Please니까 명령문인데 please 했으니까 부탁이에요. 부탁. 던져주세요. 로프를 밑으로 우리에게 던져주세요. 만약 뒤쪽하고 연결되는 거죠. You want to save us. 당신이 우리를 구하고 싶다면 여기 지금 하느님, 하느님, God, God한테 지금 빌고 있는 거예요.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열심히 기도하고 있죠. 즐겁게 오다가 마침 그쵸, 호랑이가 오니까 조금 겁먹은 표정인지 조금 뭐 결말을 알고 있으니까 뭐 이거 목 자르는 거 아니에요. 목 자르는 거 아니에요. 피 아닙니다 이거. If you want to help me. 만약에 if you want to help me. 나를 돕고 싶다면, 당신이 나를 돕고 싶다면 please give me a rope too. 그 rope sold out. 로프가 다 팔렸어요. 로프가 다 팔렸어요도 아니죠. 원래 오리지널은 더 약간 잔인하죠. 썩은 동아줄이라서 여기 호랑이 이 친구, 그쵸, 변장, 어색하게 변장한 이 호랑이 친구가 가다가 여기가 그냥 똑 끊어져서, 그쵸, 슝 해서 그거 빠자작, 그, 오. 생각해보니까 잔혹동화였네요. If you smile at people, 만약에 너가 사람들에게 웃는다면 어느 게 잘 어울릴까요? They will smile back at you. 너에게 웃음을 돌려줄 거야. 너가 사람들에게 썩소를 if you 썩소 at people, they will 썩소 back at you. 썩소를 돌려줄 거야. 이렇게 되겠죠. 아, 그 다음 이거 아까, 오, 제가 아까 했던 예문 그대로 나오네요. 내일 비가 온다면 여기 S, S 내일인데 현재 시제로 써야 돼요. 내일 비가 온다면 나는 축구할 건데 여기는 이 친구는 stay at home, 집에 머물겠다고 얘기하네요. If you don't use your smartphone before bed, 잠자기 전에, 침대 전에니까 잠자기 전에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you can sleep well. 잠 잘 잘 수 있어. If you don't hurry, 서두르지 않는다면 you will miss the train. 그 기차를 놓칠 거야. 놓쳐, 놓쳐, 놓쳐. 그럼 여기 if하고 not, if not을 부정을 안 쓰면서 하려면 아까 배웠죠. 뭘로 쓸 수 있다고요? Unless you use your smartphone before bed. Unless you hurry. Unless you hurry. 그쵸? 부정이 없음에도 얘는 부정의 뜻을 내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 뜻 자체가 if not의 의미를, 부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동아 이병민으로 왔을 때는 아, 3과에 있네요. 3과는 If you like today's idols, 오늘날의 아이돌, 아이돌 쓰는 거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연예인들 아이돌이에요. 아, 특히 약간 젊은 연예인들을 아이돌이라고 하나요? 우상입니다. 우상. 오늘날의 우상을 좋아한다면, 만약 좋아한다면 you will love the original idol. 그 원래 아이돌도 좋아할 거야. 네가 오늘날의 아이돌 BTS를 좋아한다면 오리지널 아이들 서태지와 아이들도 좋아할 거야. 서태지와 아이돌, 아이돌이 아니라 아이들이었어요, 그때는. 동아출판사 이병민 55페이지로 가볼까요? If you like today's idols, 아까 이건 했던 문장이니까 지나가고요. If it rains this afternoon, this afternoon도 이번 오후, 그러니까 미래입니다. 앞으로 다가오는 오후가 this afternoon이에요. 오는 지금 이번 오후에 비가 온다면, 그러니까 여기 미래 시제가 쓰였죠. I will bring the umbrella to you. 너에게 우산 가져다 줄게. 꿈도 꾸지 마. If you don't hurry, 서두르지 않는다면 너는 그 버스를 놓칠 거야. If you study hard, 공부를 열심히 한다면 you will pass the exam. 너는 그 시험에 통과할 거야. If you study hard, good, you will get over good 90점 이상 얻을 거야. You will get over 90. If you run for 10 minutes every day, 매일 10분 동안 달린다면 그럼 건강해지겠죠. You will be healthier. 그러니까 뒤쪽에 여기는 미래 시제가 거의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대부분의 경우에 미래가 나와요. 왜? 조건, 만약 뭐뭐 한다면 뭐뭐 어떻게 될 거야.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말 구조상 그렇게 될 수밖에 없겠죠. If the weather is sunny tomorrow. 여기 주의하셔야 되죠. 여기가 will be가 아니에요. will be 놓으면 왠지 그럴듯해 보여요. If the weather will be sunny tomorrow. 내일 날씨가 뭐 하면 sunny하다면 미래 시제 될 것 같으니까요. 내일 있으니까 그럴듯하죠. 근데 여기가 만약일 때는 미래를 안 쓰고 여기가 현재 시제로 미래를 쓴다는 얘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가 뭐뭐인지 아닌지의 뜻도 있어요. If가. 영어는 한 단어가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답니다. 한 단어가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다는 걸 반드시 명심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만약일 때예요. 만약일 때. 날씨가 내일 화창하다면, sunny하다면, 해가 난다면, 그럼 당연히 우리는 뭐가 해석했어요? 그 미친 듯이 피크닉 가야 되겠죠. 요새 COVID 때문에 답답해 죽겠어요. COVID 때문에 코로나 blues예요. 코로나 blue. 코로나 blue니까 날씨가 좋을 때는 피크닉 자제해 주세요. Please. 2.5단계예요. 아직은. 그 다음에 조금 그 모임은 자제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If I go to restaurant today, 오늘 restaurant에 식당에 간다면 I will order sandwich. Order 주문하다. 나는 샌드위치를 주문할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너무 if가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이거 아, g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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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piece of gum, a piece of gum. 물론 영어에서는 a piece of gum이라고 안 하고 a piece of cake. 너무 쉽다고 생각하실까봐 한번 접속사를 한번 다 한번 빠르게 정리해 봅시다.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when, while, as soon as, until, since, before, after, every time. 이거 한 다음에 이 뜻을 정확하게 천천히 기억하시면 됩니다. 여러 번 보시다 보면 이제 저절로 기억나요. 중요한 건 since I left there. 내가 그곳을 떠난 이후로. 물론 나중에 아까 다의어라고 했지만 since는 because의 의미로도 쓰입니다. 그럼 as soon as가 여기 as soon as가 as she walked down the street. 그녀가 길거리를 걸으면서 이쪽하고 연결되는 거예요. 뒤쪽하고 접속사의 뒤쪽하고 연결되는 거. 그 다음에 끊어지는 거 여기 표시가 되죠. 쉼표로. 그러니까 접속사를 앞에 쓸 때는 여기 반드시 쉼표, 반드시는 아니지만 쉼표를 표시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여기가 끊어지는 게 보이죠. 이거 하자마자, 그 다음에 이거 할 때, 이거 할 거야. We call the police. 뭐 하자마자 우리가 그 도둑을 보자마자, 보자마자 우리는 경찰을 불렀어요. Wow, brave. 용감하시네요. 다음에 33번 문제 여기 이유 결과 because, so, because, so, so that, so that, so that, so that 이거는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이런 거고요. 여기 because하고 since가 뭐뭐 때문에. I can't buy the bicycle. Bicycle을 살 수가 없다. I don't have enough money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since Eva's arm is broken. Eva's arm이 broken 했기 때문에, 깨졌기 때문에. 팔이 깨졌다고요? 팔이 잘라졌, 아, sorry, 죄송합니다. 팔이 부러졌죠. 에바의 팔이 부러졌기 때문에. 그쵸? 이렇게 때문에, 때문에. 뜻을 정확하게 해석하실 수 있은 다음에 뒤쪽하고 연결해서 해석하는 연습을 해주셔야 된다고요. 우리말하고 순서가 완전히 다르죠. 순서가 중요합니다. 순서. 4번은 조건 양보 if는 아까 if, unless는 했으니까 though, although 이게 even though 여기 나오죠. 그렇죠? 이게 비록 뭐뭐에도 불구하고 the cello is old, 첼로가 낡았음에도 불구하고 its sound is beautiful. 그것의 소리는 아름다웠다. He lives far away. 그가 멀리 삶에도 불구하고 I often meet my cousin. 나는 나의 cousin을 종종 자주 만나. 그가 멀리 살지만 삶에도 불구하고 비록 뭐뭐이지만.
그 다음에 5번은 건너뛰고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 That은 뭐뭐 하는 것, 명사절을 이끈다는 것은 뭐뭐 하는 것이에요. 뭐뭐 하는 것. 여기로 볼까요? That she became a world famous singer. 여기까지 알고 그녀가 세계적으로 유명한 가수가 되었다는 것. 그 다음에 주어 자리니까 은, 것은 사실이다. 그 다음에 이게 목적어 자리라면 것을, 그녀의 아이디가 창의적이고 효과적이었다는 것을 나는 생각했다. 나는 그거라고 생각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 다음 비동사 다음에 하면 것이다 이렇게 하면 돼요. My strong point, 나의 강점은 I never give up. 나는 절대 포기하지 않아. 나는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이야. My strong point is that I never give up. 절대 포기하지 않아. 이거 that 접속사 아주 중요합니다. 보너스, 보너스, 보너스. 오늘은 접속사 조건의 if, if, if 위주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